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정과 개인의 장단점과 문제와 상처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미션 가지고 왕들 앞에 서고 237개 나라 살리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10월 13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미션을 찾아요입니다. 성경 구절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살릴 자로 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택함받은 렘넌트들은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나의 미션을 찾아야 해요. 하나님이 주신 미션은 어떻게 해야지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허락하신 가문의 배경과 부모님의 직업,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지역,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 취미 등을 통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허락하신 이것들을 통해 미션을 이미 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은 나의 어린 시절의 상처와 아픔 속에서도 나올 수 있어요. 내게 온 문제와 상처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들을 도대체 어떻게 보고 어떻게 미션을 찾아야 할까요? 바로 기도 속에서 복음의 눈으로 재해석해야 해요. 육신적인 눈으로 보면 보잘것 없어 보이고 아무것도 없어 보이고 문제처럼 보이고 상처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미션과 언약을 주기 위한 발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 속에서 이 상처와 아픔을 하나님이 주신 미션으로 받아야 돼요. 이 미션으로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영적인 힘을 허락하실 거예요.
이 영적인 힘을 얻는 것은 세상 그 어떤 지식을 얻는 것보다 중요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하고 있는 학업보다 훨씬 훨씬 중요한 것이 이 영적인 힘을 얻는 것이에요. 이 영적인 힘을 얻으면 사단을 정복하게 되고 237개 나라 살리는 영적 서밋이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영적 서밋이 되어질 때 기능을 다스리는 기능 서밋, 모든 문화를 살리는 문화 서밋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인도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 왕 앞에 설 자예요. 왕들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에 그리스도라는 답을 렘넌트가 반드시 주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미션을 잡고 237개 나라를 살리는 주역으로 증인으로 반드시 쓰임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이 언약의 여정을 가기 위해서 매일 기도하고 기도수첩 말씀과 주일에 나오는 초등부 예배를 통하여 매일 미션을 찾아야 돼요. 아까 말했던 영적인 눈으로, 복음인 눈으로, 복음의 눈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바라봐야 해요. 알겠죠? 오늘의 미션이에요. 언약의 여정을 같이 걸어가는 친구와 전화로 포럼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과 언약을 잡고 걸어가는 이 언약의 여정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함께 걸어갈 동역자를 붙여주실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뜻을 같이하여 영적으로 소통하고 사단과 싸웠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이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축복된 만남을 주실 거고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세계로 교회에 있는 렘넌트들 친구들이나 아니면 다른 알고 있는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고 오늘 기도수첩 말씀도 좋고 주일 예배 말씀도 좋아요. 같이 포럼해 보세요. 세상 얘기도 너무 많이 할 게 많아서 좋지만 우리 친구들은 렘넌트이기 때문에 모일 때 교회가 살아나고 세상 살리는 포럼을 해야 해요. 알겠죠? 오늘의 활동이에요. 나의 미션을 두고 마음에 담고 싶은 한 가지를 그림으로 그리고 그 이유도 적는 거예요. 선생님은 붙잡은 나라의 미션을 잡았고 필리핀 선교사님들을 돕는 보호자와 동역자와 식주인이 되게 해달라고 미션을 잡았어요.
선생님이 필리핀을 다녀왔는데 거기 선교사님들을 보고 반드시 이분들을 기도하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되겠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렘넌트들도 이 미션을 찾아가는 항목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고 한번 그림도 그리고 이유도 적어보세요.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선생님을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어릴 때부터 나에게만 주신 미션을 찾고 붙잡아 전 세계 237개 나라를 살릴 주역이 될 증거를 허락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겼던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부모님, 동생, 언니, 오빠에게 포럼하고 나와 영적 소통을 할 수 있는 친구들과 전화로 한번 포럼해 보세요. 알겠죠?